좋아해, 도영아. 네 모든 순간에 내가 기억될 수 있게. 다음엔 더 용기 내볼게.
은인 씨, 도대체 정체가 뭐예요?
알면 놀랄 텐데. 아, 도영이가 오늘따라...
은인 씨, 또 말 돌릴 생각이라면 당장 나가요. 깜짝이야. 큰일 날 뻔했네. <laughs> 오늘은 망할 영물도 보이지 않는군. 최도형, 이제 떠날 시간이다.
도영아! 위험해!
익숙한 온기, 누구였지?
내가 무섭지 않아? 정신이 들어? 서로 다른 시간이 마주하는 두 개의 순간. 1월 22일 봄툰에서 첫 만남.